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위하여. 첫 번째로 다른 사람이 나의 가치를 등수나 점수로 매기고 그걸 강요하더라도 내 스스로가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이다. 개개인의 존엄의 가치는 다른 사람이 뭐라고 말하든 오직 자신만이 스스로 정의를 내릴 수 있기 때문이다. 공부라는 단순한 기준으로 사람 전체의 가치를 매기려는 것 자체가 사실 우스운 일이다. 누군가 나에 대해 평가하려 든다면 콧방귀를 끼며 생각하라. 내 가치는 내가 안다. 두 번째로 나의 행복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측정하려 한다면 절대로 행복해질 수가 없다. 내 사형 스님이 해준 말이 있다. 세상은 아래를 보면 나보다 못난 사람으로 꽉 찼고 또 위를 바라보면 나보다 잘난 사람들로 꽉 찼다. 세상에는 나보다 점수가 훨씬 높은 사람, 조건이 좋은 사람이 수없이 존재한다. 때문에 그런 사람들만을 마음에 두고 그걸 행복의 가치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죽을 때까지 행복을 찾을 수 없는 것이다. 계속해서 누군가와 비교하면서 나는 불행하다고 느낄 것이기 때문이다. 남을 덜 생각하고 덜 의식할수록 우리의 행복지수는 높아진다. 세 번째로 내 삶의 방향타를 스스로 잡고 가려는 용기가 필요하다. 다른 사람들이 정해놓은 삶의 지도를 그대로 따라가면 조금은 안전할 수 있으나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될 수 없다. 내 삶을 살고 싶다면 다른 사람이 뭐라고 판단하고 이야기하건 용기를 내어 내 길을 스스로 찾아야 한다. 네 번째로 다른 사람의 생각을 답습하는 것에만 시간을 보내지 말고 그 생각들을 내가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되묻는 연습을 해라. 다른 사람의 생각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내 지식의 주인이 되지 않는 것이고 그런 지식은 아무런 의미도 쓸모도 없다. 유명한 사람이 하는 말이니까, 나보다 더 배운 사람의 말이니까 이런 생각으로 그냥 받아들이지 말고 스스로 의심하고 따져봐라. 마지막으로 진정한 행복을 원한다면 남들이 가르쳐주거나 시켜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이 아닌 내 스스로 의미 있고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해라. 부모님도 선생님도 그 누구도 내 삶을 대신 살아줄 순 없다. 삶의 대부분의 시간 남의 뜻에 이끌려 살지 내 뜻으로 이끌고 살지 그걸 결정하는 것은 오직 나 자신뿐이다. 나 자신이 무엇을 진정으로 원하고 그 무엇을 하면서 의미를 느끼는지 스스로 찾아서 그것을 해라. 예전에 나처럼 방황하고 힘들어하는 젊은 친구들에게 토닥토닥 작은 위로라도 해주고 싶은 요즘이다.